십일월 육일 수정빛교회 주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학습 세례 입교 신청을 받습니다. 자격 조건을 확인하시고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 주일을 맞아 한 해 동안 받은 은혜와 감사를 이웃과 나누는 과일 모집 행사를 진행합니다. 개인이나 가정, 다락방이나 부서별로 과일을 모아 십일월 이십일 주일 예배 전후로 지정된 곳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필요한 사항은 담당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 안내입니다. 주차팀의 안내에 따라 주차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수정빛교회 주차는 교회 앞 주차 공간과 탄천변 공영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영주차장 주차 후 영수증을 본당 뒤 제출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 시 영수증 뒷면에 이름 및 계좌번호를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세요.